아이고, 풀꽃언니가 밤사이 몸살이 나가지고 설사하고 해서 녹두죽 쓰고 있어요. 아, 탈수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빠른 방법, 살 씻어서 이렇게 한번 후루룩 끓이고, 끓이는 동안에 녹두를 압력솥에다가 삶아요. 밥은 밥대로 끓이고 녹두는 녹두대로 끓이고. 자, 어느 정도 끓는다 싶으면 뚜껑을 닫고 뜸을 들여요. 죽을 한참 푹 끓여야 되기 때문에 일단 불을 끄고 뚜껑을 닫고 뜸을 들여요. 흔드는 동안 이게 40년 된 집간장이거든요. 옆 동네 살던 애가 옛날에 줬어요. 제 음식 칼치랑 닭, 약닭 써가지고 줬더니 이걸 시장에 주는 거야. 엄마가 줬다고. 그래서 쌀물 있잖아요. 없다. 쌀물 다 탔어. 속에 쓰려가지고. 녹두가 이제 다 불었어. 이렇게요. 압력솥에다가 돌리면 이렇게 다 불어요. 불어요. 이걸로 체에 걸려요. 녹두를 체에 걸러서 껍질을 좀 분리하는 거야. 잠깐만요. 이렇게. 물을 보가면서 갈라요. 껍질을 분리를 하는 겁니다. 녹두는 푹 삶아야 돼요. 이렇게. 자, 걸러진 찌꺼기 이렇게 놓고 걸러진 이제 물을, 녹두 물을 넣고 같이 끓여요.
물을 많이 잡고, 이게 전분이기 때문에 물이 많이 없으면 되직해가지고 안 돼요. 일반 절반 이상 이제 끓여놨잖아요. 이제 죽을, 그러니까 물 대중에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물이 적으면 더 넣고 그렇게 끓여요. 아픈 사람이, 혼자 사는 사람이 녹두죽을 먹게 막 정식으로 뭐 해먹을 시간이 어딨어. 배나 고프고. 제일 간편하고 빠른 방법이 압력솥에다가 녹두를 삶아가지고 물을 붓고, 그 다음 밥은 하는 동안에 이렇게 죽을 하는 동안에 같이 이제 섞어서 끓이는 게 제일 간편하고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. 녹두가 해열이 좋아서 연이가 속에 열이 차가지고 설사를 좀 하고 탈수가 일어나가지고 죽을 쓰는 거지. 위도 아프고 지금 다 쏟아내니까. 이렇게 해서 푹 끓이면 돼요. 너무니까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녹두죽을 하는 겁니다. 아플 때 몸살나고 아플 때는 위가 부담되면 안 되거든요. 일반 밥 먹지 말고 이렇게 죽 써서 혼자 사는 여러분들, 자취하는 분들 있잖아요, 친구들. 이렇게 집에서 끓여 먹어요. 녹두 쟁여놨다가. 팥도 괜찮고, 팥도 이렇게 똑같이 삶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. 풀꽃언니 극장 유튜브 좋아요, 구독 꼭꼭.